하지만 제국과의 전쟁은 제독님의 공이 컸지.
협정도 결국 무산되었다잖아.
우리 배도 여럿 가라앉았어.
들어라! 자랑스러운 바다의 백성들이여! 떠올려라! 영혼을 뒤흔드는 우리의 깃발을! 전설의 건국함 갈라디온 호가 떠내려와 림사 로민사의 초석이 된 것이 지금으로부터 칠백 년 전, 해양과 항해의 신 리물렌의 인도하에 우리는 바다의 민족으로 살아왔다.
그렇지! 좋고 말고!
멜위브 제독님 뒤에 걸린 림사 로민사 국기를 봐. 용선기라고 불리는 문양이야. 붉은 바탕은 희생된 동료들의 피를, 검은 롱쉽은 해적선을 의미하지.
에오르제아에 쳐들어온 갈레말 제국에 맞서기 위해 우리는 총사령부 흑화단을 결성했다. 오 년 전에 있었던 카르테노 전투에서도 전투에 앞서 휠피어 등의 해적 세력들과 동맹을 구축하고 갈라디온 협정을 체결하여 함께 전장에 나섰다. 바닷사람의 저력을 똑똑히 보여주었지. 그러나 결과는 다들 아는 바와 같이 흑화단과 해적 세력 모두 카르테노에서 수많은 동지를 잃었다. 자유를 위해, 자신의 정의를 위해 싸우다 원통하게도 육지 위에서 죽어간 이들에게 애도의 뜻을 표한다.
자유를 위해서라. 그래, 사람은 누구나 이기적이지. 하지만 야만족 또한 이기적인 것은 매한가지. 인간과 야만족은 근본적으로는 다를 게 없으니.
지난 오 년간 우리들은 필사적으로 림사로민사 부흥을 위해 노력했다. 제칠 재해가 남긴 상처는 아직도 아물지 않았지만 모두의 힘을 합쳐 우리 림사로민사는 과거보다 더욱 빛나는 리물렌의 베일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도시로 거듭날 수 있었다. 그러나 이러한 우리의 숭고한 노력을 짓밟고자 하는 놈들이 있다. 야만신 리바이어선을 신봉하는 사학인족이 기어이 이 땅에 상륙한 것이다.
이럴 수가...
사하긴족이? 뿐만 아니라 야만신 타이탄을 신봉하는 코볼드족 또한 오고모로 산을 벗어나 남하하고 있다. 이 야만족들은 장차 림사로민사의 번영을 가로막는 높은 장벽이 될 것이 틀림없다. 그리고 저 갈레말 제국 놈들이 우리 림사로민사의 영토에 요새를 짓기 시작했다. 이제 전면전에 들어가는 것도 시간 문제다. 림사로민사는 지금 세 방향이 적으로 둘러싸인 것이다. 그럼에도 해적 문제로 인해 우린 하나도 단결하지 못하고 있다. 우리는 지금 그야말로 폭풍우 속에 있다. 몰아치는 폭풍우 속에서 우리가 나아갈 방향은 단 하나! 야만족과 제국을 몰아내고 림사로민사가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한 항로를 개척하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칠 재해 이후 분열한 해적 세력들과 흑화단이 다시 손을 잡고 모험가들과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고난에 맞서야 할 것이다. 불가능이란 사람이 만드는 것. 바꿔 말하면 가능 또한 사람이 만드는 것이다. 자랑스러운 바다의 백성들이여! 그대들의 힘을, 기술을, 지식을 다시 한번 여기에! 우리는 휘날리는 진홍색 깃발 아래 하나가 되어 생사를 함께하리라!
제동님 만세!
당장 우리 애들을 불러야겠어.
오, 피가 끓는다. 난 제동님만 믿고 가겠어.
여, 또 만났군.